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다세 철학방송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쉰두 번째 시간으로 요즘 갑자기 언론의 조명을 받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유시민 작가님의 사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는 조국 부인 컴퓨터 반출을 증거인멸이 아니다, 증거보존용이다 라고 말하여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케이비에스가 검찰의 정보를 유출한다 하여 지금 케이비에스가 검찰 취재진을 배제하고 뭐 조사한다고 하는 소식입니다. 유시민의 말 한마디가 케이비에스도 움직인다 라고 언론에서는 집중적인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걸 조국 장관 지키기에 유시민이 나섰다, 이렇게들 어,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친문 진영의 유력 대권 주자들이 상처를 입고 힘을 쓰지 못하니 정치는 안 한다는 유시민이 자기의 정치 영역을 넓히려 하는 게 아닌가 의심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유시민 사주로서 대통령 운기를 타고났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시민은 천구백오십구 년 칠월 이십팔 일생입니다. 근데 이분이 예전에 어느 방송에서 자기의 출생 시간이 오시인지 사시인지 모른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어, 사주명식을 보면은 기해생입니다. 기해생 돼지띠가 신미월에 더운 여름철에 신해 일에 태어났습니다. 시간은 갑오시와 계사시 어느 게 정확한지 모르겠다고 본인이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계사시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 구성을 보면은 기토가 토생금, 토생금하고 또 금생수, 금생수 합니다. 천간에서 상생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해미는, 해미는 어, 목으로, 목국으로 어, 바뀝니다. 그래서 해수가 수생목 또 목생화 이렇게 지지도 서로 상생하니까 아, 일종의 순환상생한다. 그래서 일, 일생 동안 어, 평탄하고 명예를 누리며 어, 살 수 있는 좋은 사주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의 격은 어, 신약 사주로서 어, 미중기토가 이렇게 예, 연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 편인격이죠. 그래서 편인격으로 봅니다. 음, 편인격이 용신이니까 공부를 아주 잘했다. 머리가 어, 뛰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운 여름생이니까 조후로서 계수, 뭐 계수로서 이 사주의 열기를 식혀줘야 한다. 그렇게 예, 보는 것입니다. 만약에 갑오시로 보게 되면은 해중갑목이 있고 미중을목이 있고 또 해중갑목이 있고 천간에 갑오가 나타나면은 재성이 너무 강해서 세속적이고 물욕적이다. 그러니까 장사꾼 같은 기운이 강하니까 자기가 걸어온 어, 현재 작가와는 거리가 멀다. 그래서 가람법사는 일단 어, 갑오시는 지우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는 예, 사해충을 하고 있습니다. 사해충. 사해충을 하는데 이 사화가 정관이죠. 정관. 정관 벼슬이 늦게 들었습니다. 일단 깨어지고 있으니까 아, 나이 들어서는 나라에 큰 감투를 쓰기는 어렵다. 그리고 이 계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어, 해수의 뿌리를 받아서 아주 강하죠. 그리고 여름 보석을 계수가 깨끗이 닦아서 명예를 빛나게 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음, 유시민 자신은 더운 여름철에 신금오행은 보통 보석이다. 잘 가공된 에, 알뜰한 좋은 물건이다. 또 신금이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있으니까 예리한 칼날과 같다. 그리고 태어난 생일이 신해일주입니다. 신해일주는 상관입니다. 상관일주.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상관은 아주 재주가 많고 영리합니다. 그래서 금수상관으로 어, 아주 맑은 물과 같다. 그래서 이분은 기본적으로 종교인이나 예술가나 문학가적인 기질이 강하다.
또 머리가 영리하고 지혜가 뛰어나고 또 한편 성격이 좀 까다롭고 깐깐하다. 그래서 세상에 대한 비판적인 어, 시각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금수상관이니까 여기도 상관이 하나 더 있죠. 상관. 타고난 기질이 달변가다. 말을 잘한다. 그래서 토론에 능하고 남을 비판하는 데는 상상 이상의 논리로 상대의 약점을 파고든다. 쉽게 말해서 예리한 이 신금 칼날로서 어, 칼날이 상대를 어, 제압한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용신이 기토니까 이 기토는 해수에 타서 습토로서 토생금 해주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작가, 자기는 정치를 안 한다, 작가로 살겠다고 선언했지만은 예, 조후용신인 이 계수와 어, 이 상관 해수가 강하니까 아침 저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예, 변하기 쉽다. 자기 위주로 보고 판단한다. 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예, 자신은 정치를 떠났다고 하지만 요즘 현실은 알릴레오 방송을 통하여 정치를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들 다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운이 이는 상관석의 작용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사주에 상관이 강하면은 기획자, 참모 등으로 능력을 발휘하지만은 일인자, 우두머리는 되기가 어렵다. 그렇게들 많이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이 지나온 대운을 보면은 상당히 좋은 대운으로 흘렀습니다. 어, 토, 토, 무진, 기사 이렇게 용신운으로 흘렀고, 또 가장 일생에 좋은 시기인 병화대운에서 어, 병신하니까 정관이 내 머리에 관을 씌워서 당시에 이 대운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운은 지금 을목대운에 와 있습니다. 을목은 편재죠. 편재, 돈 버는 어, 대운. 돈을 벌려면 넓은 세상으로 나가야죠. 어느 틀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작가로서 자유롭게 활동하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은 기해년입니다. 기해는 기토는 용신이죠. 그리고 해수는 또 상관입니다. 예, 상관은 가만히 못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반기는 조용히 지냈지만은 후반기 해수 이 상관의 작용으로 인해서 또 뭔가 새로운 변화를 어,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 전국에서 내 편을 보호하고 상대를 꺾으려 하는 거 아닌가, 어, 지금의 현실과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내년 이천이십 년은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은 요거는 겁재죠. 어, 겁재는 나의 우군입니다. 우군. 예, 나를 지지하는 자. 그리고 이건 식신입니다. 식신도 사주에 상관이 두 개나 있고 또 식신이 있으니까 이 식신도 상관으로 변합니다. 어, 식신이 많으면은 상관과 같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예, 이천이십 년은 자기의 그 응원군이 지지를 해주니까 정말로 어, 다시 한번 정치 일선에 나서지 않느냐, 그런 해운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은 역시 마찬가지로 어, 비경과 어, 용신운인 인성이 오죠. 그래서 절정의 좋은 시기를 또 한번 맞이합니다. 그런데 대운이 축대운으로 바뀝니다. 축대운으로 바뀌면은 이 미토와 이렇게 축미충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축미충을 하니까 내 뿌리가 흔들리죠. 내 신금의 뿌리가. 아, 그러니까 아, 한창 바람을 일으키다가 아, 아마 끝에는 대선에 나가지 않을 것으로 어, 해석해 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대선이 있는 해죠. 임수는 금생수 또 상관이 왔습니다. 상관이 왔고, 그리고 이 인목은 어, 인사형합니다. 예. 정관하고 정관과 형을 합니다. 형살하니까 벼슬눈이 깨지고 인목이 공망입니다. 공망, 비었다. 어, 공방이기 때문에 이분이 만약에 예, 대선에 나간다 해도 성공하기 어렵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람법사가 보는 사주로는 유시민은 대통령 운기를 타고난 사주가 어, 아닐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자 무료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